저는 이 음식이 최강록 셰프랑 좀 닮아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실 거짓자기가 너무 커져서 참자기가 이제 거의 없어지다시피 하면은 이거는 이제 굉장히 공허감을 좀 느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아마도 최강록 셰프도 이런 경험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흑백요리사 다 보셨죠?
아, 다 봤죠. 네.
네.
순수히 재미를 위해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보기 시작해서 그런지 와닿는 부분들도 있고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아, 예. 전체적으로 저도 너무 재밌게 봤고, 저는 무엇보다도 보면서 어떤 이 흑백요리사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인데 뭔가 삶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르쳐주는, 어, 좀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저한테.
음. 그 셰프님들 한 분 한 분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살아온 이야기라든지 그런 개인적인 면모가 또 부각이 많이 됐기 때문에 더 좀 재밌고 많이 와닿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흑백요리사 이의 마지막 회죠. 이걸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화는 정말 어떻게 보면 요리보다 사람이 더 많이 부각이 됐던, 보였던 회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셰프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좀 저희가 얻은 인사이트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승전에는 사실 스포가 좀 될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요리괴물 이제 이하성 셰프님하고 이제 최강록 셰프님 이렇게 두 분이 올라왔죠. 개인적으로 좀 더 응원했던 분이 계실까요?
저는 원 때부터 꾸준하게 최강록 셰프님을 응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laughs> 사실은 저도 좀 <laughs> 같은 마음이었어요.
음.
예, 최강록 셰프님 보면은 왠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어, 반면에 이제 이하성 셰프님을 보면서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약간은 좀 마음속에 거부감이라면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이제 마지막 회를 보고 또 따로 그 넷플릭스에서 한 그 인터뷰도 보고 하다 보니까 이분에 대해서 점점 호감이 커져갔는데, 그 전까지는 어, 약간 어, 캐릭터가 너무 세시다.
음, 음. 음, 음. 그쵸, 세죠.
네. 그러니까 본인의 실력이 굉장히 출중하신 분이잖아요. 그 점에 대해서 이견이 없는데 어떤 그런 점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다른 참가자들은 나에 비해 못하다, 부족하다 요러면서 스스로를 좀 띄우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더 반감을 어느 정도 좀 사지 않으셨나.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우리나라의 문화에서 바라봐서 그런지 사실은 이제 이런 표현들에 익숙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겸손을 미덕으로 좀 생각하는 문화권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뭐 실력이 아무리 좋으면 뭐해, 태도가 별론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보면 여론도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저런 모습 되게 멋있어 보인다, 네, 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아, 근데 왜 저러냐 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좀 어떤 심리셨던 것 같아요?
아, 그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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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시즌 원 때 그 나폴리 마피아 그 권성준 셰프를 이제 두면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자기 확신이 좀 충분하지 않고 좀 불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바깥쪽으로 더 강하게 어필을 함으로써 좀 감추려고 하는 심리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맞아요.
음.
어, 그래서 저는 강박적인 부분이 몇몇 장면에서도 좀 느껴졌는데, 일단 무조건 우, 우승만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도 우승에 대한 강박이 좀 느껴졌었고, 그리고 팀전 할 때였는데 그런 시간 단위로 계속해서 뭔가를 짠다든지 아니면 나한테 계속 할 걸 달라고 비는 시간은 좀 쉴 수도 있는데 쉬지를 못하시는 분 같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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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뭐 해야 돼? 빨리 알려줘야 돼.
예, 맞아요.
어. 맞습니다. 조금 더 그냥 딥하게 들어가 보자면은 어쨌든 이분이 이제 어린 나이에 외국으로 가셔서 이제 여러 가지 경험들을 쌓으셨잖아요. 이 과정이 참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거든요. 특히 이제 뭐 슬프지만 어쨌든 뭐 유럽이나 미국권에 갔을 때 동양인으로서 어떤 받는 차별 같은 것들도 분명히 존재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어떤 부정적인 피드백 속에서 끊임없이 어, 나를 좀 증명하고 채찍질을 해가지고 살아남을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그런 이제 일련의 과정들이 이런 강박적인 좀 성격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어쨌든 그 쓰리스타 레스토랑의 수셰프까지 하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스스로를 채찍질 하는 게 맞는 방법이야 라고 계속해서 생각이 들지 않으셨을까?
음, 음. 아, 그쵸. 어떻게 보면 그런 성공적인 경험들이 그 패턴을 더 이제 강화를 이제 시켜줬던 것 같아요.
예, 하는 그런 마음도. 음.
그렇게 훌륭한 성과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자존감이 튼튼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조금 센 워딩들로 스스로를 이렇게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결승전에서의 모습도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음.
일단 그 전까지는 굉장히 여유롭고 자신감에 넘치고, 어, 그렇게 요리를 하셨었는데 마지막 화에서는 막 압력솥 뚜껑을 좀 잘 못 닫아서 예, 예, 되게 당황하기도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심사위원들이랑 같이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거의 드시지 못하는 굉장히 굳은 모습으로.
그쵸. 음. 방향을 못 맞춰가지고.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네.
예.
사실은 이제 마지막 화의 주제가 나를 위한 요리였잖아요.
아, 네.
이제 심사위원의 입장에선 아, 이 사람이 스스로를 어떻게 좀 대접하는지를 보고 싶었을 것 같은데 평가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 계속 좀 머물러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이제 좀 따뜻하게 대접해 주는 경험 자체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굉장히 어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맞아요.
음.
만약에 이게 상담 치료의 한 장면이었다고 한다면 이 자기 자신을 위한 요리를 해봐라, 해본 적이 있냐, 이런 질문이나 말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크리티컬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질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쵸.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이 요리라는 영역이 힘들 수밖에 없는 영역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끊임없이 누군가의 평가를 받아야만 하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또 뭐 이런 파인 다이닝의 세계로 가면은 미슐랭이라고 해가지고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이렇게 끊임없이 평가를 받고 항상 조금 긴장 속에 살 수 있고 뭔가 이 자존감을 조금 튼튼히 하기가 어려운 환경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요리 해보신 적 있나요?
자기 자신을 위한 요리요.
네.
요리 자체를 <laughs> 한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로 치면은 스스로를 위해 칭찬이나 어떤 따뜻한 말을 해준 적이 있냐, 이렇게 해도 좀 생각이 드는데, 어, 사실 쉽지 않잖아요.
음. 음, 그쵸. 네. 맞아요. 아, 저도 딱 그래서 이 주제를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내담자분들, 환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얘기를 해줄까를 생각을 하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할까를 생각하지 않았듯이 셰프님들도 마찬가지겠구나 라는 생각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리괴물님 이제 요리를 보면은, 어, 마지막에 아버지와의 그런 목욕탕 갔다 와서 이제 먹었던 순댓국을 떠올리면서 순댓국을 대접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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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강록 셰프랑 되게 비교가 됐던 게 파인한 식으로 되게 재해석하면서 결국엔 되게 심사위원들을 위한 요리처럼 좀 보이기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또 그분의 베이스가 워낙에 또 그쪽에 있으니까, 예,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맞아요.
그냥 저는 그냥 그 순댓국이라는 음식을 떠올렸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분이 이제 어렸을 때 그냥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어떤 따뜻한 위로, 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수용?
음.
그런 것들을 이제 마음 한켠에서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 음식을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뭐 생각이 듭니다.
보면서 저도 그 목욕탕 갔다 와서 먹는 바나나 우유라든지 감자탕이라든지 그런 거 생각이 나면서 좀 따뜻해지는 그런 마음도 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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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번 좀 고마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네. 저는 또 한편으로 마지막에 들었던 생각이 이 이제 요리괴물 이하성 셰프한테는 일 등이 아닌 결말이 더 좀 좋은 결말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음.
물론 이제 굉장히 일 등을 간절하게 하고 싶었고 그렇게 한 번 더 자기를 증명을 하고 싶었겠지만 사실은 또 일 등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만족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 같은 방식으로 나를 계속해서 증명해야 돼 라는 생각에 많이 좀 사로잡히지 않았을까. 아, 이번 기회에 어, 이 등도 뭐 충분히 좀 잘 했고 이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얻었는지를 굉장히 많이 좀 생각을 하신 것 같은 얘기를 제가 인터뷰를 통해서 들었는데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심리에 있어서는 예, 의미 있는 경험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맞아요. 이게 이 정도 괜찮아 라는 얘기가 우승만을 보면서 살아온 사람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이 승을 하고 그래도 괜찮은 경험을 하시는 게 크게 봤을 때는 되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럼 이제 이렇게 이하성 셰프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최강록 셰프가 이렇게 요리를 준비하고 예, 내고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음, 음. 일단은 음식이 굉장히 좀 대조적이었죠. 네. 물론 이제 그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정성과 노력이 들어갔지만 이제 이하성 셰프의 어떤 화려한 스킬이 들어간 디시에 비해서는 조금 소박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게 또 오히려 약간 좀, 아, 진정성 있게 느껴진다?
음,
안성재 셰프가 되게 어니스트한 아, 음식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맞아요. 예.
화려하지는 않지만 뭔가 솔직함과 진솔함이 담겨있는 음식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죠.
전 준비 과정에서부터 그게 좀 기억이 납니다.
음.
닭뼈를 이렇게 막 손질해가지고 넣으려고 하니까 어, 닭뼈 육수인가요?
음, 음. 음.
했더니 이, 이거 제 육수입니다.
음, 음. <laughs> 그죠.
하시잖아요. <laughs>
어떤 의미일까요? 그 말이.
어, 어쨌든 뭐 이 모든 것들은 그래도 오, 오로지 오늘 나를 위한 네, 그런 요리고 육수다 라는 걸 한 번 더 강조하신 거 아닌가.
음, 음, 음,
우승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막 생각하고 막 설명하고 <laughs> 하시려기보다는 나를 위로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더 전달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 음식이 최강록 셰프랑 좀 닮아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되게 솔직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게 뭐 결코 뭐 선을 넘거나 이런 이제 솔직함이 아니라 본인의 조금 이제 약하거나 조금은 이렇게 어리숙한 모습들까지도 이제 솔직하게 가감없이 보여주는 모습이 되게 매력적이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계속해서 응원을 하게 만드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이 디시도 조금 닮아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좀 굉장히 좀 용기 같아 보이기도 하셨다고.
네, 맞아요. 그게 진짜 용기죠. 어, 솔직하게 나를 좀 드러낼 용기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린 항상 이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고 예쁘게 좀 포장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누구나에게 있잖아요. 더더구나 이렇게 방송으로 나가고 또 평가를 받는 자리에서는 더 그런 마음이 들 거란 말이죠. 이럴 때 뭔가 아, 나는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솔직할 거야 라고 하는 건 말이 쉬워 보이지만 대단한 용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흑백요리사 리뷰를 좀 해보고 싶었던 건 최강록 셰프가 이야기했던 그 난 조림을 잘하는 척을 하면서 살아왔다 라는 이 부분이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예. 처음에 마스터 셰프 코리아 나가서 조림을 했더니 잘했다고 칭찬을 받고, 그러면서 계속 이후에 조림을 잘하는 척하면서 살아오셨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오늘만큼은 이 조림 잘하는 척을 내려놓고 네, 조림 요리가 아닌 다른 요리를 해보려고 한다.
음. 사실 이거는 이제 뭐 참자기, 거짓자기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영국의 정신의학자죠. 위니캇이라는 이제 학자가 제안한 개념인데, 우리 안에는 이제 누구나 참자기 그리고 거짓 자기라는 부분이 존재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 참자기는 스스로의 생각이나 욕구에 아주 충실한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거짓 자기 같은 경우는 일종의 페르소나죠.
음,
주변의 기대라든지 아니면 세상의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맞춰서 만들어진 이제 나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누구나 이제 거짓 자기가 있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있는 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더 건강한데, 사실 거짓 자기가 너무 커져서 참자기가 이제 거의 없어지다시피 하면은 이거는 이제 굉장히 공허감을 좀 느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아마도 최강록 셰프도 이런 경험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방송을 하다 보면은 사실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어떤 음식이 좋은 평가를 받고 그게 또 캐릭터화가 되고 내면에는 이게 아 진짜 나는 아닌데 이런 마음들이 한편에는 같이 있었던 거죠.
조림을 정말 잘하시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자신 있는 건 아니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아, 진짜 내 모습은 이게 아니고 이건데, 아, 나의 모습을 좀 더 되찾고 싶어 라는 이런 마음이 어떤 이런 용기로 드러난 게 아닌가. 음.
이런 마음들은 다들 하면서 살다 보니까 아마 최강록 셰프가 이 얘기를 했을 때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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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눈물 나더라고요, 진짜.
어, 그러니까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임포스터 신드롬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 임포스터 신드롬이라고 해서 그 내가 뭔가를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되게 못하는 것 같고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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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최강록 셰프님도 조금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은 되게 잘하는데 나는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 혹은 뭐 운으로 해서 이렇게 온 거야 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으신가 싶었습니다.
음, 음.
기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난 사실 이만큼 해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한테 끊임없이 요구를 하는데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는 충족을 하지 못하는 거죠.
음. 음. 음.
좀 그런 것도 있고, 이 최강록 셰프 역시도 다른 사람들을 끊임없이 좀 만족시켜줘야 된다, 이런 마음이 크셨던 것도 같아요.
음.
잘 하시던 식당을 뭔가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바로 접는다든지, 아니 유튜브도 하시다가 그냥 쉬시고 그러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예, 스스로가 좀 부족하다는 그런 생각들에서 계속 좀 반복되지 않으셨나.
아쉬워요. 음. 음, 음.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요리라는 분야 자체가 계속해서 좀 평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더 부담이 좀 컸을 것 같고요. 사실은 또 서바이벌 출신이라는 게 저는 좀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에 빵 떠면서 사람들의 어떤 기대치가 확 몰리게 되면은 그게 되게 압박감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아, 그래도 나는 이걸 우승했으니까 잘하는 사람이야 라는 자기 확신이 잘하다가도 주변의 압-, 압도적인 관심과 기대를 받게 되면은 이 방금 얘기한 임포스터 신드롬처럼 내가 뭔가 세상을 속이고 있어 라는 식의 어떤 그런 마음들이 들지 않았을까.
오동 선생님도 좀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사시나요?
아시다시피 이제 저는 <laughs> 뭔가를 할 때 있어서 자신이 별로 없는 타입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이 흑백요리사 결승전을 본 게 제가 그날 이제 외부 촬영을 갔다 온 날이었는데 초청을 해주신 쪽에서 이제 말씀해주신 주제에 맞춰서 이제 방송을 준비를 해서 갔는데 이게 사실은 제가 백 퍼센트 잘 아는 영역은 아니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얘기를 어찌저찌 그냥 뭐 그럭저럭 유창하게 마치기는 한 것 같은데 아, 내가 이거 정말 잘 한 건가? 그냥 정말 잘 아는 척만 하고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에 이 방송을 보니까 되게 뭔가 마음이 아, 다들 그렇구나 라는 부분에서 좀 위로를 얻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
저도 이제 뭐 유튜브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기대하는 모습들도 있으실 거고, 진료실에서도 예, 정신과 의사로서 어떤 기대하는 모습들도 있으실 거고, 이제 다양하게 척을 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쵸. 음,
어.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보다도 그러니까 심사위원인 안성재 셰프님이 이야기를 하신 게 되게 위로가 또 많이 됐습니다.
음,
네, 나도 척하면서 산다.
모든 셰프가 다 척하면서 살 것이다.
예, 네, 네, 네.
음. 아까 가짜 자기가 어느 정도 있는 것도 건강한 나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척이라는 것도 안 하고 살 수는 없어요. 퓨어한 나를 그 있는 그대로 내보내는 게, 그리고 꼭, 어, 더 성숙하고 더 좋은 것만도 아니에요. 때때로는 우리가 뭔가 좀 이해심이 많은 척, 착한 척, 잘 아는 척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사회라는 게 더 매끄럽게 굴러갈 수 있는 거고요.
맞아요.
네.
저는 그 밸런스가 좀 맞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밸런스를 맞추려면 내가 그래도 척을 하고 있구나를 아시는 게 좋겠죠.
음.
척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척하는 거랑 척을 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그 인생으로 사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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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내가 진짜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 내가 느끼는 감정이 뭐지? 라는 것들을 스스로한테 한번 던져보는 거죠. 질문을. 이렇게 해서 나오는 답에 또 귀를 기울여 보시는 게, 음, 진짜 나를 잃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이런 척을 하는 어떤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굉장히 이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 네, 가져보시라고 하면 또 못 가지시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해야 되는 것만 하면서 살지 마시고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사시라는 얘기를 꼭 드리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음.
근데 또 이런 얘기를 드리면 뭔가 또 나를 위한 시간이 거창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약간 좀 소박하고, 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나를 위로해주고 내가 즐겁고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거면 어떤 거든지 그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 최강록 셰프의 그 따뜻한, 소박하지만 따뜻하고 맛있는 국물 두부 요리를 생각하면서 어, 그런 시간이면 충분하다라고 스스로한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